네, 어, 좋은교사 대학 시작하면서 우리가 함께 상상하고 같이 성장하자라고 했었고, 어, 좋은교사 대학에 좀 교사들의 성장을 돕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좋겠다 해서 요 자리가 생긴 거고요. 어, 그럼 너는 어떻게 성장했는데? <laughs> 한 개인의 이야기를 어, 들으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 대학이 성장해 갈 것들, 교사들 성장에 도울 것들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저 개인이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를 좀 짧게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많이 성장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고 어, 제가 생각했던 저 개인의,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이야기인 거죠. 어, 제 성장의 핵심은 공동체였습니다. 어, 이 년 차 때부터 이제 기윤실 교사 모임에 나갔고, 어, 지금 기윤실 교사 모임의 대표를 하고 있고, 어, 제 성장의 모티브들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공동체가 없었으면, 어, 지금의 나는 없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떤 공동체였었는지, 또 우리 좋은교사 대학이 교사의 성장을 도모한다고 했을 때 어떠한 공동체가 되어야 될지를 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기윤실 교사 모임 처음 그 갔을 때, 어, 가정방문을 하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어, 굉장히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 이게 무슨 고구려적 얘기도 아니고 <laughs> 가정방문을 하라는 것인지, 내가 저것만 나한테 시키지 않으면 내가 이 기윤실 교사 모임에 오래 붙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조금 더 지나서는 일 대일 결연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하고 가정방문보다는 <laughs> 쉽겠다, 그거는. 근데 좀 도와주면 되니까. 어, 그렇게 했고요. 그 모임에 얼마 지나서 그 강사라는 분이 오셔서 이제 강의를 해주셨는데, 어, 자기는 그 담임수당 십일만 원을 매월 아이들을 위해 쓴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전 단 한 번도, 어, 십일만 원을 아이들을 위해 써야 될 돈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내가 한 달간 담임으로서 고생했는데 겨우 수당이 십일만 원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 후로도 제가 속한 공동체는 끊임없이 저에게 자극을 주었고 끊임없이 낯설게 해주었어요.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당연한 문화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게 맞아? 그렇게 해도 돼? 이렇게 계속 저를 낯설게 해주고, 어, 불편하게 해주고 자극해주고, 어, 했었던 공동체였습니다. 어, 좋은교사 운동도, 어, 또 우리 좋은교사 대학도, 어, 무엇인가 좀 낯설게 바라볼 수 있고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물음표를 던져줄 수 있고, 어, 그런 역할들을 좀 좋은교사 대학을 해줘, 좋은교사 대학이, 어, 그런 역할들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좀 들었고요.
어, 두 번째는 그 내가 그러면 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성장해 왔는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 제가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보다는 제 안에는 공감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어, 훨씬 더 컸어요. 그리고 내 자신을 이렇게 좀 포용해주는 안전한 공동체라는 것을 느끼는 순간 어, 제 자신이 더 많이 훌쩍 성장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욕구가 교사 안에는 늘 함께 있죠. 공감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도 있고. 그런데 어, 제 개인의 상황에 봐서는 나 자신을 좀 이렇게 수용해주고 어, 굉장히 안전한 곳이 되었을 때 그 다음부터 저는 무엇인가 이야기를 하고 내 고민을 이야기하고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좋은교사 대학 시작할 때 어, 뭐 어떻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할 것인가부터 시작해서 여러 내부적인 논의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어, 온라인을 지방에 계신 선생님들이나 또 여러 선생님들 보면 온라인을 안 할 수는 없는데 그럼 온라인을 하면 <laughs> 기존의 원격 연수와 <laughs> 차이는 뭐야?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어, 그러니까 이 공간에 대한 고민들을 아직도 계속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좋은교사 대학에서 뭔가 이제 자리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그저 단순히 교사들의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만을 이렇게 자극하거나 그것만을 단순히 채워주진 않았으면 좋겠다. 어, 무엇인가 충분히 이 안에서 공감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래서 뭐 열다섯 시간의 연수가 됐든 여섯 시간의 연수가 됐든 끝나고 났을 때, 아, 내가 이 공동체, 이 공간 안에서 충분히 지지받았다, 충분히 공감할 수 있었다, 공감받았다, 그런 성장까지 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대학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특히 그 한 개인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뭐 이렇게 나 혼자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원격 연수를 듣는다든가 나 혼자 이렇게 성장할 때에는 공감의 욕구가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가 같이 모여서 이렇게, 어, 함께 연수를 듣는다든가 뭔가 활동을 할 때에는 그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그 공감받고 하는, 받고자 하는 욕구, 이 안전한 공간에 대한 욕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좋은교사운동 대학이 또 이곳에서 또 하나의 그저 연수 장소에 그치기보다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좀 깊이 있게 만져주고, 어, 하나의 좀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기반, 어, 이런 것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저는 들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어, 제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는가 돌이켜보면 저의 그 실패를 온전히 이렇게 수용해주는 그런 공동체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거든요. 그 학급에서 제일 어려운 아이, 학년에서 제일 어려운 아이를 담임해야 된다, 기독교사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그 학년에서 이제 제일 어려운 아이를 우리 반으로 데려갔다가 나도 어려워지고 걔도 어려워지고 <laughs> 우리 반 전체도 어려워지고 뭐 이런 상황도 있었고요. 힘든 업무를 기독교사가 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가 학교에서 힘든 업무를 열심히 하시는 그런 선, 선, 선배 선생님들 이야기를 듣고 학교에서 어려운 업무 맡았다가 애들을 버린 적도 있고요. <laughs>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배움에 뭐 디귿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해야 한다 해가지고 그 다음날로 디귿자로 돌렸다가 애들한테 엄청난 원성을 들었었고 또 돌려야 되냐고 뭐 이런 일이 있었고, 또 어떤 시행착오가 있었냐면 회복적 생활교육을 어디서 두 시간인가 듣고 어, 그 다음날 가서 <laughs> 대화 모임을 시도했다가 이거는 잔소리를 하고 온 건지 <laughs> 대화 모임을 하고 온 건지 어, 그러니까 뭐 그런 적도 있었고요. 뭐 수도 없습니다. 뭐, 뭐 이거 하자고 의견 냈다가 뭐 의견이 없어진 적도 뭐 상당하고, 어, 그렇게 생각해 보면 늘 그 앞서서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자기가 실천한 이야기를 들을 때 나보고 하라고 말하진 않아도 왠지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무언의 압박을 스스로 받을 수 있었어요. 가정방문 한 선배 선생님도 그렇고 회복적 생활교육을 실천하고자 했던 선생님들도 그렇고, 어, 아이들과 상담할 때는 제발 이렇게 모니터 보면서 얘기하지 말고 <laughs> 이렇게 아이의 눈을 보면서 이야기하자고, 최소한 하이파이브 하고 하루를 시작하자고, 그런 실천의 이야기들을 어, 계속했었고, 그게 어디서 들은 이야기가 아니고 본인이 실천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기 때문에 어디에서 들을 수 없는 힘들을 좀 제가 많이 얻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교사 대학이 한 개인의 성장을 돕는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무슨 연수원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좀 연수를 하든 연구를 하든 어, 현장의 실천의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담을 수 있는 배움들이 이 공간에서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실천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어, 저한테 굉장히 크게 들렸고요. 물론 이론도 중요하고 실천도 중요하지만 한 사람의 공감을 얻고 이것을 운동으로 더 많이 확산해 가는 데에는 사는 이야기, 자기가 산 이야기를 할 때 힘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공간에서 많은 연수도 열릴 테지만 어, 자기가 산 이야기, 삶으로 사는 이야기들을 좀 같이 나눌 수 있는 공간, 그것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성장의 어, 기폭제가 되는 그런 공간들이 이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좀 들었고요. 또 하나는 그 제가 아 그래도 내가 이제 조금 인간이 되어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그 신흥중학교라는 학교 전체를 음, 봐야 되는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어, 늘 한 개인, 한 사람으로서 내 수업, 내 학급만 신경 쓰면 됐었고 내 실천만 이어갔으면 됐는데, 그 신흥중학교라는 그 인천형 혁신학교에서 인천 지역에 있는 기독교사들이 모여서 학교 하나를 온전히 바꿔보자 라고 했을 때 그 학교에서의 오 년의 경험이, 어, 저로 하여금 훨씬 더 크게 성장하게 했던 것 같아요. 늘 내 교실, 내 수업만 생각하다가 어, 과하게 <laughs> 선생님들은 잘 살고 있는지, 관리자와 의사소통 투명한지, 우리의 비전은 무엇인지, 그 비전이 학교 안에서 실현되고 있는지, 지역사회와는 어떻게 협력하고 있는지, 제가 담기에는 너무 큰 질문들이고 너무 큰 이야기들이었는데 그것들을 담아내야 되는 역할들이 저에게 주어졌을 때, 어, 그 질문을 가지고 오 년을 살았을 때, 어, 훌쩍 성장했던 것 같아요. 음, 좋은교사 대학도, 음, 하나의 큰 플랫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교사들이 자기 교실과 자기 수업에만 머물러 있기 참 쉬운데, 어, 좋은교사 뭐 대학이라고 이름했지만 이 공간과 이 사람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은 단체들이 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꼭 연수뿐만 아니라 연구가 됐든 뭐가 됐든, 어, 좀 더 포용적이고 사람들에게 다양성을, 더 큰 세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대한 플랫폼이 되었으면 좋겠다. 자기가 담을 수 없을 것 같은 너무 큰 그릇 같은 일들을 어, 감당하게 될 때 교사도 그에 맞게 이렇게 성장해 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그 한 개인을, 개인의 내면을 이렇게 파괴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 함께 상상하고 같이 성장한다면 교사가 자기의 그릇들을 더 이렇게 넓혀갈 수 있는, 어, 그런 역할들도, 어, 이 대학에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성장의 상황들을 쭉 돌이켜보면, 어, 초반에는 이 학교 밖에 있었던 공동체들이 학교 안에 있는 나를 살아갈 수 있게 해줬었어요. 뭐 늘 지역 모임에 가고, 늘 수련회에 가고, 늘 기독교사 모임에 가고, 거기서 배운 것들을 이렇게 학교에 적용해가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어, 육 년쯤 근무하고 일 년간, 아, 이 년간 그 육아휴직을 한 적이 있고요. 또 육 년을 근무하고 작년부터 또 이 년째 휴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어느 순간 학교 바깥에서 배웠던 그 원리들이 학교 안에서 실천돼 가고 있고, 어, 또 어느 순간에서는 학교 안에서 배웠던 것들이 이제 학교 밖 공동체에 내가 적용하고 있는, 어, 제 자신을 좀 보곤 해요. 어, 교사에게는 이 간간히 쉬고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좀 성장에 좋은 도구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 쉰다는 것이 좀 학교 안팎의 공동체들을 좀 한 개인 안에서 통합해가는 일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학교 바깥에서 있었던 기윤실 교사 모임이라는 큰 공동체와 학교 안에서 만났던 그 안에서 선생님, 선생님들과 함께 했었던 공동체의 원리들이 이렇게 제 안에서 하나씩 합일되어 가고 상승해 가고 있는 제 자신을 좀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좋은교사운동 공동체가 어, 한 개인의 성장을 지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학교 밖에 있는 공동체의 역할과 학교 안에 있는 공동체의 역할을 잘 연결해줘서 그가 한 개인으로 온전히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제 짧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